안녕하세요. 네이버 광고로 매출 두 배 올리기 마케터 윤입니다. 썸네일을 보고 클릭하고 들어오신 분들은 어, 등록이 잘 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시려고 들어오셨을 겁니다. 스마트 플레이스를 등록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등록한 지는 좀 되었지만 확인해 봐야겠다고 하시는 분들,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대략 삼 분 정도 시간만 투자하시고 현재 대표 키워드를 잘 적용했는지 체크만 하셔도 신규 방문자 수가 늘어날 것입니다. 어, 제가 스마트 플레이스를 확인을 해보면 많은 광고주분들이 놓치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 제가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 적용했더니 실제로 유입이 늘어나기 시작했으니까 한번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프라인 같은 매장이나 뭐 식당을 오픈했다면 네이버 지도는 필수적으로 등록을 해야 합니다. 고객은 우리 상호명이나 관련 키워드를 검색하여 해당 업장 정보를 탐색을 하게 됩니다. 자, 식당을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어, 내가 마라탕을 먹고 싶다고 하면 네이버에 마라탕이라고 검색을 하면 내 주변에 마라탕이 있는 가게가 노출이 됩니다. 또는 지금은 경기도에 있지만 친구와 약속 장소인 서울 강남역 쪽에 있는 중국집을 가고 싶어 하면 강남역 중국집이라고 검색을 할 겁니다. 자, 그러면 강남역 근처에 있는 중국집이 네이버 지도의 검색 결과로 나옵니다. 이때 고객에게 우리 식당 정보가 우선 노출된다면 더 많은 고객을 확보하여 방문으로 이어질 수 있겠죠. 자, 그 때문에 오프라인 매장이 있는 분들은 플레이스에 집중하셔야 합니다. 자, 네이버 지도는 위치 기반으로 검색 결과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스마트 플레이스에 등록된 정보와 위치가 조합됩니다. 자, 그렇게 조합이 되고 해당 지역에서 키워드를 검색했을 때 네이버 지도에 노출됩니다. 자, 어떻게 세팅했느냐에 따라 노출될 수 있는 기회가 늘어날 수 있습니다. 스마트 플레이스 최적화를 위해서 가능하면 많은 정보 등록이 채워지는 것이 중요한데요. 자, 어쨌든 정보 등록에서 중요한 것은 그중 하나가 바로 대표 키워드 등록입니다. 자, 많이 헷갈려 하시는 부분이 대표 키워드인데요. 어, 오늘은 대표 키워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본인 사업과 가장 알맞고 연관이 되어 있는 핵심 키워드가 뭔지 고민해 보시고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자, 인테리어 검색하다가 나온 업체인데요. 해당 업체의 대표 키워드입니다. 자, 이렇게 다섯 개가 등록이 되어 있는데요. 암사동 인테리어, 강동구 인테리어, 암사 인테리어, 타일 시공, 욕실 리모델링. 어, 사실 이건 지금 비효율적으로 등록이 된 건데요. 어, 인테리어라고 등록만 해도 그 위치에 조합이 되면서 노출이 됩니다. 그러니까 암사동 인테리어, 강동구 인테리어, 암사 인테리어 대신 그냥 인테리어 키워드만 등록을 해도 어, 이렇게 지역구 플러스 인테리어가 노출됩니다. 그리고 당연히 타일 시공, 욕실 리모델링, 그리고 두 개를 더 넣을 수 있게 되는 거죠. 뭐 철거라든가 키워드를 다섯 개를 더 채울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개가 더 추가가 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핵심 내용인데요. 네이버 지도에 나오는 검색 결과 원리에 대해서 정확히 이해를 하셔야 합니다. 물론 알고 계시는 분도 계시겠고요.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대표 키워드에 검색어를 넣으면 키워드 광고처럼 등록한 키워드에 대해서만 어, 노출되는 게 아니냐고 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 어, 그대로 노출되는 건 아니고 대표 키워드와 대표 키워드끼리 조합되어서 노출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업체명과 업종 정보들과도 조합되어서 노출되겠죠. 내 상품이나 서비스의 핵심 키워드이면서도 조합이 될 수 있는 키워드들로 구성하는 것도 핵심 요령입니다. 자, 한 예시로 자, 일 인 미용실이라고 검색을 하겠습니다. 자, place 하나만 들어가겠습니다. 한 업체를 들어가 보면 자, 이렇게 노출이 될 겁니다. 자, 대표 키워드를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이 다섯 개의 키워드가 어, 조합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 예를 들면 어, 일 인 미용실이라고 등록을 해서 당연히 노출이 된 거고요. 심야 영업 미용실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도 이 업체에 노출됩니다. 이 키워드들로 구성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 음, 뭐라고 검색해 볼까요? 인테리어 학원이라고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정보 더기를 누르면 이렇게 대표 키워드가 네, 나오게 되는데요. 이것도 조합되어서 노출이 됩니다. 자, 예를 들면 인테리어 학원이라고 검색을 해도 노출이 됐습니다. B 지원 인테리어 학원이라고 해도 노출이 되겠죠. 인테리어 B 지원이라고 검색을 해도 노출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키워드가 조합이 되어서 네, 노출이 됩니다. 아, 저는 마케터 윤이었고요. 오늘은 스마트 플레이스 대표 키워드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이버 지도에 노출되는 원리를 고민하시고 어, 대표 키워드를 등록하셔서 좋은 결과 얻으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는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